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 요한복음 21장 15절부터 마지막 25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요한복음 21장 마지막 부분을 가지고 말씀을 전합니다. 55번째 말씀을 요한복음으로 정하면서 오늘 특별히 3주년이 되는 그러한 뜻깊은 날에 요한복음 마지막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게 돼서 대단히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또 특별히 이렇게 마지막 요한복음 9절과 또 우리 교회의 3주년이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는 것을 보면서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또 해보았습니다. 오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깐 여러분들과 말씀 나눕니다. 3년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가는 줄 모르겠습니다. 참 시간이 점점 빨리 갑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들은요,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본문입니다. 특별히 이 요한복음의 마지막 부분, 이것은 회복의 말씀이고 또 격려의 말씀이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랑했던 그러한 본문들입니다. 저 역시 오늘 이 본문을 개척교회 목사의 관점에서 그렇게 세 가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주님이 베드로에게 세 번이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만약 여러분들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물어보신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당신의 생명보다, 여러분 자신의 생명보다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으신다면, 혹은 여러분의 자녀보다 나 예수를 더 사랑하느냐, 너의 건강과 재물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묻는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그저 성경의 한 줄 문장이 아니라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묻는다면 나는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할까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베드로를 향해서 세 번 물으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왜 이렇게 물으셨을까요?
주님이 뭐라고 말씀을 안 했기 때문에 우리 설교자들의 설교의 여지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 가지로 가장 보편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주님이 베드로를 만나주시고 또 특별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그러한 세 번의 물음은 우리의 사랑을 회복시켜 주시기 위한 그러한 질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실한 사랑은요, 고백을 통해서 더 깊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셨을 때 베드로가 담대하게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17절을 보니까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렇게 말하죠. 예, 근심하며 대답했다라고 합니다. 부족하죠. 자기의 부족이 먼저 보입니다. 그런데 사랑하지 않는 건 또 아닌 거죠. 부족하지만 사랑하는데 그것이 우리에게는 근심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바로 그 베드로에게 사랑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얼마나 이 수제자인 베드로에게 하고 싶은 말이 많았겠습니까? 너 왜 나를 부인했느냐? 너 왜 그때 이놈아 왜 도망갔어, 이놈의 자식아. 응? 그렇게 말하고 싶었을 수 있죠. 예. 인간적으로 대제사장의 집들에서 베드로의 그 자신을 부인하는 모습을 보면서 배신감을 느끼지 않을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한 번도 그런 얘기를 하지 않잖아요. 오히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물으시잖아요. 부인했던 그 베드로의 마음, 주변이 두려웠겠죠. 환경이 무서웠겠죠. 그거를 주님이 다 이해하시는 것입니다. 이 교회를 섬기고 또 우리가 이제 성도들과의 관계가 있고 그런 것을 이렇게 그런 자리에 있는 게 이제 목사 아닙니까? 또 전도사가 그렇고 교사들이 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신학교에 가서 많은 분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신학교 올 때 많이 고민했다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것을 고민했냐면 나에게 정말 사랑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어느 정도 사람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들 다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처럼 사랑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안에 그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두렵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신학교를 내가 냉큼 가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겁니다. 맞는 말이죠. 우리는 사실 주님처럼 그렇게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근본적으로 그렇게 되지 않는 존재입니다. 사람들의 그 모습들이 보이는데 어떻게 그들을 무한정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본문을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주님이 내가 네게 맡겨주는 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겠냐 그렇게 물어보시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주님이 물으시는 질문은 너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묻는 거예요. 그 질문을 대하면서 주님께만 대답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 고백하면요, 신기하게 주님이 우리 안에 그 사랑을 회복시켜 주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을 하면요, 굳어진 마음 속에 사랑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의 신비입니다. 그래서 이 사역자들 가운데서도요, 이 결손 가정에서 이제 자라신 분들, 이게 사역의 현장에서 힘들어하는 걸 제가 많이 봤어요. 예를 들면 이제 부모님들이 이혼을 하셨던 가정에서 자랐거나, 옛날에는 이제 그런 일들이 많았는데, 아버지가 어머니를 많이 학대하던 그런 환경 속에서 있었거나, 그러면은 이게 사랑이라고 하는 게 자꾸 이게 좀 힘들어요. 그런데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우리의 사랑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신기하게 내 안에 사랑이 회복됩니다. 둘째로 주님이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셨을 때 그 질문은 우리의 과거를 치유하시기 위한 그러한 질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연결되는 말입니다. 사랑은요, 아픈 과거를 치유하는 힘이 있어요. 능력이 있어요. 베드로가 마태복음 26장 74절에 보면요, 예수님을 부인할 때 그냥 <laughs> 부인하지 않았어요. 요한은 제가 지난번에도 이제 요한복음 설교할 때 그런 얘기를 했는데, 너도 나사렛 사람 아니냐, 예수의 제자가 아니냐 그랬더니 요한은 뭐라고 기록하냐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그냥 기록하는 거죠. 부인은 했다. 근데 뭐 저주하면서 부인하고 뭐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하지 않습니다. 근데 마태는 아주 아주 실증적으로 기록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74절 저주하며 부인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사람이 사람에 대해서도 그렇게 저주하면서 부인하면 다음에 그 면목이 없는 건데, 구세주인 예수님 앞에서 그 예수님을 그렇게 부인해 놨으니 이 베드로에게 이후에 정말 이 사역을 한다라고 할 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때로는 이게 양계장 지나갈 때마다 이 꽃기호 소리만 들어도 경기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주님이 묻는 거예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질문은요, 예, 내가 너를 다 안다. 내 과거도 다 안다. 주님이 그 과거를 이해하시고 용서하시고 받아주시고 하겠다라고 하는 사실은 질문 속에 주님의 답이 있는 거죠. 주님이 베드로를 사랑하시지 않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를 주님이 세우실 때는 예, 우리의 과거의 아픔들, 상처들 온전히 치유하시고 우리를 세워주시는 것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치유라고 하는 거는요, 치유 세미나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에요. 요즘 교회 안에 이 1990년대 이후부터 두 가지 사조가 너무 이렇게 교회 안에 팽배해 있는데, 90년대 이후에는 교회를 너무 행정적으로 관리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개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큰 교회들, 부흥하는 교회들을 중심으로요. 또 한 가지 요즘 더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교회에 치유의 사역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치유 세미나를 가야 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듯이. 그런데 저는 그 세미나 심리적인 부분, 심리 상담, 치유 상담 이런 것 부정하지 않습니다. 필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주님하고 만나야 되는 거예요. 주님하고 부딪혀야 되는 거예요. 베드로처럼. 베드로가 지금 치유 세미나를 받아서 치유 상담을 받아가지고 지금 과거가 해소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일대일로 만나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의 그 상처가, 과거가 주님 앞에 용서받는 거죠. 그래서 치유는요, 어디에서 이미 일어나는 것이냐? 십자가에서 이미 경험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의 최고 정점인 예수님 사랑 안에서 우리의 상처는 치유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상처가 이제는 사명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누가 해주십니까? 치유 세미나가 하는 것이 아니라, 심리 상담사가 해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해주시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주님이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신 이 질문은 세 번째, 우리의 사명을 강화시키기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향해서 정말 중요한 질문을 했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랬더니요, 베드로가 정말 어렵게 어렵게 근심하며 대답하고 그렇게 대답했는데 주님이 그에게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사명을 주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기 전에요, 먼저 물을 질문이 무엇이냐? 과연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이 일을 좋아하는가? 나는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의 성도를 관리하는 걸 좋아하는가? 나는 성경 가르치는 것을 좋아하는가? 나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는가? 주님이 거기에 대해서 묻지 않는 거예요. 주님이 심지어는 야, 너 양에 대해서 잘 아냐? 너 사람 심리에 대해서 잘 아냐? 너 그러면 내 양을 쳐라. 내 양을 먹이라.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묻는 거는 양육의 노하우가 너에게 있냐 없냐가 아니라 너 나 사랑하냐라고 하는 거죠. 모든 신앙 안에서의 일들은요, 주님과 나의 관계 속에 있는 것입니다. 어려움도 누구와의 관계 속에서 해소되어야 되느냐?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해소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사랑의 관계가 있다면 양을 돌볼 수 있는 거예요. 제자를 삼을 수 있는 거예요. 주님과 사랑하는 온전한 관계가 있다면 교회를 섬길 수 있는 거예요. 교회에서 어떤 사람들이 어렵게 하고 뭐 그런 문제가 있을지라도 그 사람이 내 눈에 전부 가득 차는 게 아니라 주님의 사랑이 가득 차면, 주님의 사랑이 가득 차면, 우리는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참 3년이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에는 참 감사한 게 많이 있죠. 성숙한 교인들이 우리 교회는 많습니다. 남을 배려할 줄 알고 또 서로 감싸줄 줄 아는 그러한 분들이 우리 교회에는 많이 있습니다. 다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러한 분들이죠. 그런데 저는 이분들과 목회하면서 이 3년을 오는 게 어렵지 않았어요. 웬 축복이냐, 이렇게 즐거워도 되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늘 할 정도로 저는 이 3년이 힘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4년을 향해 가고 10년을 향해 가고 20년을 향해 가는 그러한 치노밸리 아름다운 교회의 앞길을 볼 때 우리를 시험 들게 하는 게 한 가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거는 지금 주님 앞에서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고백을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베드로가 주님께 다시 묻는 또 다른 질문 때문입니다. 21절, 22절을 봅니다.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지금 베드로의 눈에요, 주님이 사명 주셨잖아요. 그래서 주님이 베드로의 이제 장래를 예언합니다. 이전에는 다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했지만 이제는 안 된다. 네가 이제는 딴 사람들이 너를 띠띠우고 데려갈 것이다. 그렇게 베드로의 마지막 운명에 대한 것들을 주님이 이야기합니다. 예, 거기까지도 오케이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그 얘기에 응답하면서도 갑자기 딱 옆을 보니까 주님이 너무너무 사랑했던, 이미 자기보다도 한참 나이가 어린 이 사도 요한이 있는 거예요. 요한을 보면서 쟤는 어떻게 되지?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마음이냐 하면 그냥 궁금했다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비교 심리가 있는 거고요. 경쟁 심리가 있는 거예요. 경쟁하는 마음이에요. 나 그렇게 가는 거, 나 그래. 주님이 지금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나를 회복시켜 주셔서 내가 이 사명을 감당하고 가는 거 괜찮은데 쟤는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정말 주님이 사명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야 될 순간에 쟤는 어떻게 돼요? 주님? 이 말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의 모든 본성의 문제가 여기에 관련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중세시대에도 아주 유명한 그 조크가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수도원에서 20년을 넘도록 수양을 잘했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사실 어떤 말을 사람들이 해도 흥분하지 않습니다. 기분 나빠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하고 있는 이 사람에게, 야, 네 친구 아무개 알지? 걔가 이번에 로마의 대주교가 됐다. 그 말 한마디를 듣더니 이 사람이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자기도 로마로 달려가는 겁니다. 목사님들 간증 중에 가끔 그런 얘기 들어요. 다른 교회 부흥하는 거는 별로 이렇게 마음에 안 온답니다. 그냥 아, 잘 됐다 이 정도로 생각이 되는데, 학교 다닐 때 나보다 공부도 못하던 저 동기생 교회가 1000명 넘었다, 2000명 넘었다 이 말 들으면 밤에 잠이 안 온다는 거예요. 이 경쟁이 사람의 평안을 뺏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역의 길에 누가 가장 큰 걸림돌이냐? 그거는요, 성도가 아닙니다. 사역의 길에 가장 큰 걸림돌은 날마다 주님 사랑한다라고 고백했는데도 남과 비교하고 남과 쓸데없는 경쟁을 하는 바로 나 자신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제 4년을 또 향해서 가야 되겠죠. 5년을 향해서 가고요. 계속 도전합니다. 그런데 눈이 어디로 향해야 되냐 하면요, 우리 교회, 그리고 눈이요, 예수님에게만 향해야 돼요. 비교의 장사 없어요. 비교하면서 견뎌낼 수 있는 장사는 없어요. 예. 아랫사람, 그러니까 작은 교회를 보면요, 교만이 올라오고요. 큰 교회를 보면요, 자괴감이 몰려오는 게 사람이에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laughs> 뭐 다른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저를 얘기하는 거고요. 베드로가 그냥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그래서요, 주님만 바라보는 훈련, 그렇게 하고 은퇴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
그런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 사역자분들 또 사모님, 우리 일부 예배를 드리는 우리 가족들이 그래요. 그냥 주님 사랑합니다 막 이렇게 힘차게 말할 수 없죠. 근데요, 마음으로 그냥 조그만 목소리로라도 예, 주님 사랑합니다. 그 마음 잃지 않고 가기를 원합니다. 예, 기도합시다.